쏘고, 내가 네 뒤에 숨어 있어.
아, 내가 여기 서 있어.
잠시만.
내가 일단은 설정.
팽문.
잠깐만, 내가 좀 앞에 있어야 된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팽!
아직, 아직.
잠깐만.
응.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팽!
에 크로스!
네, 오늘은 해볼 컨텐츠. 오늘 해볼 컨텐츠는 바로
발로 원피스!
레모입니다. 들어오시죠.
네, 이거 좀 끄겠습니다.
네.
잠시만 기다리시죠. 이건 서투지가 않았어.
MC, 아니, 잠깐만요. 제가 알려드릴게요. 한순간 나갈. 이거.
이거?
응.
됐습니다. 이제 하시죠. 야, 같이 가!
일단은
같이 갑시다! 끌고 가면 어떡해요?
여기에서, 여기에서 이걸 뽑습니다.
뭐 나왔어요?
어? 잠깐만.
난 주황색.
어?
니 거야, 이게.
응, 갈색이 될 겁니다.
두 개 뽑자, 두 개.
아니, 아니. 이게 반복할 거기 때문에, 오케이?
자, 두 개 뽑자.
어, 돼.
오케이! 자, 비켜요.
뭐야, 좋아?
오, 나 주황이야. 주황.
이게, 잠깐만! 나 여기 아닌데?
왜?
저 여기였어요. 나 여기였어. 잘못 봤어. 하나를 더 뿌려야지.
두 개 중에서 제일 좋은 것만.
오케이.
제가 이겼네요.
제가 이겼습니다. 첫 번째 판은 이걸로 하고 갈.
먼저 두 개 다 봐야지. 그래야지 좋은 거 안 좋은 거 한번 봐야지.
와, 이거 무슨.
제가 이겼습니다.
내가 이겼습니다.
완전 쎄.
나 왜 이거 있어, 지금?
헐. 헐. 헐.
이 정도.
헐. 헐.
과연 뭐길래?
헐. 헐.
아, 과연? 과연 갈색은?
헐. 헐. 헐.
제발 빨리 부숴줘라.
헐. 야, 내가 이김.
그럼 두 개 한, 같이 먹을게요.
꼽시다.
아, 내가 이겼다.
야, 결투장 어디냐?
우와, 잠깐만요. 잠깐만요.
닭고기 있잖아. 저쪽 기본템 있는데. 근데 또 기본템 있잖아. 이쪽에서 그거 가져와.
뭐?
닭고기. 쉬움으로 해, 쉬움.
오케이.
해. 쉬움. 하나만. 쉬움, 됐지? 가자. 어디지? 결투장. 또 다른 결투장.
아니야, 그냥 결정.
먼저 결투장? 그냥 결투장.
그냥 결정. 여기. 여기 저 따라오세요.
알겠어.
오, 배고파. 오, 벌써 배고파. 내가 이겼다.
제가 이겼어요.
3대장을 어떻게 이겨?
전 저쪽 대각선에 있을게요.
오케이.
잠시만요.
가보기 보세요.
저쪽, 잠시만요.
어.
보이시나요?
아, 준비.
잠시 아직
오케이. 너무 센데? 아, 저 정도면 너무 센데?
황금사과도 있어요.
아.
준비, 시작.
아이스 에이지.
용암 에이지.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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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더더더더. 오지마.
아, Ice Age, Ice Age, Ice Age.
어. 녹일 수 있다.
내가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잠깐만요. 야!
안 아파. 피 안 달아.
야! Ice Age. Ice Age. Ice board.
예,
아, 조로 나왔는데, 조로 나왔다고, 조로!
아, 승리. 첫 번째 번. 결승?
왠지 또 다른 것 같아요.
가세요.
왜냐면 영화, 잠깐만, 슈을 하면 안 될 것 같아요.
뭐, 좀비 없애고. 야, 아이템 뽑았냐? 하나 뽑아. 응.
아니지, 나도 두 개 뽑아야지.
하얀색, 빨리 뽑아. 전 결승에 있을게요.
네.
야, 근데 이거 어떻게 들어가?
응?
근데 이거 어떻게 들어가?
버튼 있잖아, 위에.
아, 오, 좋은데?
근데, 거미. 근데 아까 뭐였어, 아카이브인가?
어떡하? 아, 빨리 와.
와, 이거를 이길 수 있구나. 어, 이기면 이길 수 있어. 아, 나 상관없는데.
안녕.
그 대신에, 딴 판도 해야 되니까 용암만 솔직히 쓰지 말고.
왜?
아, 왜냐면 딴 판 하려면 어디서 해, 그러면.
잠시만, 누가 모르고 설치했거나? 잠시만 푸실게. 룰룰루. 룰루. 룰루. 이렇게 하면, 꺼지죠?
떴다. 네. 잠깐만요.
<laughs> 나 인챈트 안 된 것 같아.
아직 준비.
잠깐만요.
뭐 준비하세요. 준비.
어, 잠깐만.
왜?
너 나가야 돼.
뭐 나가 한 번 더 오면.
아니, 아니.
왜?
이거 내가,
들어오기 반칙이지. 다시 들어오기.
아니, 내가,
야, 공을 다 꺼내기 반칙이야. 다시.
아니, 이거 모르고 안 꺼냈다고. 아예 안 꺼냈다고. 그냥 됐어?
이글이글이네.
다시 못 나가기?
해. 준비.
잠깐만.
빨리. 준비.
잠깐만.
빨리 해. 나 시간 없어. 준비, 시작.
아, 이글이글. 아예, 아예, 예.
야. 야! 나이스, 에이지.
고무가 개뜰래.
고모. 아, 나이스 샷. 뭐?
<laughs>
뭐, 왜 이렇게 강해?
아니, 이거 밀치기 백이걸랑? <laughs> 잠깐만.
난 사정거리다.
아, 잠깐만. 아, 완전 아파. 아, 아.
나는 명중이다.
오케이, 영상인데요. 이것도
까지! 야!
<laughs> 잠깐만, 이거 놔두세요.
야! 상그사가 먹으면 돼. 야, 야, 시험해야지.
왜?
야, 야, 나 화염의 저항이야.
물! 어? 어.
저말 안 하고. 야! 이거 부시면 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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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와.
아, 잠깐만. 멍멍 야, 잠깐만.
야,
제발, 멍멍.
짜, 짜, 짜. 일로 와. 아, 진짜, 용암 이제 한다.
아, 잠깐만. 오케이. 물. 물.
그딴 건 안 해.
어, 물때 무기장 건가?
나 화염의 저항 있다고 했을 텐데.
잠깐만, 물량, 물량, 물량. 야. 나 맞다. 그러고 보니까 너 아카이브에서 타임을 정했구나.
이거까지 먹으면 돼. 냠. 어때? 나의 기술은 완벽해. 안 돼, 이 정도.
오, 예,
아, 연타 공격! 무슨, 길래? 뭐 볼까나? 용암 열매 열매 고무고무 열매 얼마나 쓸지 볼까? 아이고 뭐 3. 안 돼. 진짜, 진짜 밀치기. 밀치기 진짜 100이야.
이게 백이라니. 아니 진짜 어이없어. 밀치기 100 줘서 뭐하냐고. 나 솔직히 공격할 거 없어. 처음밖에 없었어.
나 간다.
아 지금 엄청 큰 거 같은데. 나 야타.
엄마 나 가는 중이야.
아 정말?